아이고.
근데 여기랑 왜 하나
여기? 초창기에, 어휴. 이거 상엽아 먼저 찍어줘볼 수 있어?
장갑 없어?
아, 장갑이 문제가 아니고 용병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너무 급하게 짐 싸오느라고 안 먹고.
이게 되네. 어, 뭐야? 태클 누구야? 창수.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안 오는 건가?
창수 형 용병만 두 명 오고 방금 우리 지금 포워드 보시는 분인가? 좀 연세 있으신 분. 그렇게밖에 모르겠는데 용병은? 그 세 명?
네 명인데?
한 명이 안 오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가 찍고 있어도 내가 핸드폰이 내 거라서 연락을 할 수가 없네. 아니야, 그거는. 근데 이미 여기 없으면은 그리고 그 사람도 못 찾았으면 연락이 왔겠지. 아, 구타워 용병 타워 안 주고.
신원이지.
어, 아씨.
범규구나. 뒤에서 미네 약간. 그래도 할 건 하시는구나.
누가?
아니, 상대팀 너무 몸을 안 쓰길래 진짜 그냥 매너 있다 생각했는데 할 건 하네.
나 잘 찍는다. 너가 찍어주라.
오케이.
나 너무 지쳤어.
고생했다.
나왔잖아.
Referee call, referee call. 태훈이도 줏대가 있네. 아, 아, 근데 속으로는 마상 엄청 해볼 수도 있어.
저렇게 해야 돼, 심판은. 우, 우, 어우.
저거 하면 잘하네. 톡 찍어 먹는 거.
나 원래 옛날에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음.
잘한대, 마구남이.
아, 진짜?
어, 내 친구네 팀이 얘네랑 했었거든.
음.
그래가지고 나중에 한번 해야지 인원이 좀 되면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인원이 돼서?
근데 마침 딱 매칭이 올라갔지.
할만한 것 같아. 버닝보다 약간 살짝 나은 느낌?
실력이 아니면 매너도.
둘 다.
오,
실력은 버닝이 조금 더 나은 느낌? 아, 모르겠어. 오늘 그냥 멤버가 좋은 건지.
우리 인원 별로 없잖아.
근데 오늘이 거의 우리 베스트 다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너가 생각하는 베스트 누군데?
어? 일단 태훈이, 준호 형님.
아, 짧았다.
아니, 오늘 윙백에서 범규를 새로 발견했어.
범규 윙백 괜찮아.
아, 너무 좋아.
그지?
어.
아, 저 새끼 또
누구?
저 뒤에.
용병? 연세가 많으시던데?
어떻게 알아?
어, 얼굴에 주름이 많으시던데? 아닌가? 너무 얼굴 보고 나이 판단했나?
어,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나. 또 말은 하네. 진짜 너무
감기 걸렸어?
아, 근데 거의 다 나왔어, 지금.
안 나은 것 같은데.
나 완전 작년부터 걸려있던 감기야, 이거.
어. 진짜로?
1월 30일인가 31일부터 계속 진짜 짜증나 죽겠어. 코도 안 난다.
비염 아니야?
아니, 나 비염 없어.
아, 누군가 했더니 석철이 형이구나. 누가 저렇게 패셔너블한가 했네.
저거 맞아? 패셔너블한 거?
그럼 그럼. 축구계에서 저거? 족구수만 할 수 있는 거야.
야, 우리 애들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오늘 뭔가 잘해.
아, 패스를 톡톡 탁탁 잘하네. 에이. 예.
내가 봤을 때 발이 아파서 롱킥이 안 되는 걸 다 알아가지고 짧게 짧게 <laughs> 갈라 해서 잘 되는 것 같아.
어, <laughs> 오히려 그런 거야. 근데 또 상대가 많이 엄청 붙지도 않으니까, 어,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압박이 적으니까 심적 여유가 있긴 해.
아, 근데 오늘 진짜 춥다.
아, 너무 그러니까. 아, 진짜 춥더라, 진짜.
까비. 아, 창수 형의 크로스는 좋은데 정확도가 좀 떨어져.
아,
잘 뺏었다. 아, 나이스 컷! 동규!
네?
아, 미친. 뒤에까지만 잘하면 좋을 텐데. 잘 뺏어놓고 그냥 자기가 뺏은 만큼 버리네. 와, 뭐야? 현중이지?
어. 아, 조금, 어,
잡았어? 역시 창수. 까비 까비. 마, 구.
어. 9일? 오늘 9일.
여기 팀 이름 뭐지?
여기? 마구나?
마구남?
어.
마포, 구리, 남양.
마석이라고.
아, 마석구리 남양주.
<laughs> 마포 어디 있는데 마포를 자꾸 꼬셔버려.
아, 마석, 구리 남양주.
응. 왜?
어, 마석도 남양주 아니야?
응.
근데 왜 마석은 또 바로 뺐어? 마석 사람이 제일 많은가?
남양주시 마석도 시인가 아닌데? 마석은.
마석은 저거 아니야?
근데 그냥 이름 멋있게 하고 싶었나 봐. 마구남 멋있잖아.
아, 그치.
세 보이잖아.
그치, 그치. 약간
빠꾸 없을 것 같잖아. 우리 애들 춥다고 징징거릴 때 으쌰으쌰 할 것 같잖아.
근데 경기는 우리가 더 으쌰으쌰 하고 있어.
다 들어가고 있지? 제발. 어, 잘라야 돼.
아, 들어갔다 이거.
아, 망했다. 아, 에?
cutback을 안 해주네.
한 박자 늦게 넘어지는 거 뭐야?
김 누군데? 태현이야?
어. 아, 저럴 거 왜 넘어졌어?
형님들은 약간 저거네.
어,
누가 넣는지 체크를 꼭 하네.
맞아.
어시도 누군지. 뭐 그걸로 1년 그 집계해가지고 마지막에 뭐 해주나?
어, 나도 오래 할 건데 앞에 경기를 못 봐버렸네. 이따 말해줘.
근데 저거 아니야?
야, 예.
수비수는 상대적으로 불리한 거 아니야 그러면?
그들에게는 또 그들의 뭐가 있겠, 기술 만들어야지. 아, 좀 쉬어야 되는데.
위험한데요. 나이스 컷이요.
에, 에, 에.
화를 존나 내네. 이분은 확실히 윙백보다 미드에서 재능을 발휘하시네.
아,
톡톡.
다시 범주랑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오오오.
우.
Referee no call이야, referee no call이야. 근데 잘 뺏긴 했어.
아, 너무 싫어. 어, 너무 웃기네.
<laughs> 현중이 형도 패셔니스타 됐네. <laughs> 아니, 둘이 맞춘 거야?
현중이 것 같던데, 저 석철이가 쓰고 있는 거.
아, 맞아 맞아. 석철이 형 잃어버려서 현중이 형 두 개 가져와가지고 빌려줬대. 석철이 형 어디 갔냐? 석철이 형은 내렸나 보네. 그 모자를.
저 여기서 버렸나 보다.
이게 현중.
어. 현중이 딱 차는 폼만 보면 알아.
저 모자 쓴 사람은 누구지?
어디 모자.
저 센터백.
모자 쓴 사람이 어딨어?
저 후드 집업 달려있는 사람. 후드.
후드?
지금 이 회색 옆에 저기.
핑크색 풋사람?
저 사람이 석철이 형인가?
어? 회색 옆에 풋사람? 아, 회색 옆에. 에?
저기 지금 제일 끝에 있는 회색이잖아. 그 왼쪽 위에.
아니, 회색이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저 핑크 풋사람.
지금?
회색이잖아.
지금? 지금?
어.
지금?
아, 지금은 세현이고 이거 현중인 거고.
어.
이 사람 센터백 범규인가?
범규.
아, 범규야?
어.
아, 석철이 형이 여기 있구나. 아, 이런 거 안 좋은데. 세현이가 센터백일 때는 저런 거 안 하는데 미드 가면 저런 걸 해버려. 좋고. 아, 석철 조금 늦었다.
아, 자,
어, 근데 너무 좋게 나왔고.
에, 아,
아, 급했다. 하지만 좋았죠?
응. 가보자.
아, 넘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저 사람이 용병?
응.
열심히 뛰네.
이제 가야지. 이 새끼.
아, 패스 아쉽다.
아,
나이스! <laughs> 아, 발 시려.
발 싫어? 발 시렵겠다.
발 시린 게 아니라 손이 시렵다. 잘못 나왔다. 너무 추우니까 뇌도 고장난다.
뇌 고장 난 거야? 입이 고장 난 거야?
뇌야, 뇌.
왜요?
입은 따뜻해 지금. 가리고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잔실수를 엄청 많이 하네. 오오오.
오,
또 성격은 있으시네, 용병분이. 무서워.
저 패션.
범규는 저 어투 좀 고쳤으면 좋겠어. 아, 공부! 짜증 존나네.
원규 말투가 있어서 드디어.
근데 서울애인데 아니 남 저 밑에 애야?
저 서울 아니야. 저 부산 사람, 부산인데.
아, 그래? 난 왜 사투리를 쓰나 했어. 서울 사는 줄 알았는데. 치영이 이런 애들이랑 고등학교 친구 아니야? 중고등학교?
어. 근데 어렸을 때는 아, 해야지!
아, 그럼 어렸을 때 올라왔구나. 오,
에?
조금 멀었나 보다.
또 포기해버리고.
아, 이거 패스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오, 좋은데? 나이스 컷.
원규 안 뛰겠다, 이거. 아우, 추워서 안 뛰겠다.
아, 좋아 좋아. 범규 너무 좋아.
어우.
용병을 믿을 것인가? 어, 노신원.
원규 오늘 잘하네. 아, 더 열심히 뛰어라.
아, 세현이 좋다. 세현이가 지연을 아주 다 시켜주네.
시간 시켜주는 동안 내려와야 돼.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어, 어, 이건 해야 돼.
어, 이제 또 해보자.
저분 새우 바엔 나도 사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창수형 각 봤다. 나이스. 좋다.
준호! 준호! 아!
까비 까비. 패스 너무 좋았다 창수. 나이스 컷. 어, 현준구.
어,
하지만 아쉽죠? 오우, 야, 저분 때문에 경기가 험악해지겠는데?
준호. 어? 해라. 오 아니야? 내 방금 석철이가, 그니까.
석철 형이 소녀수술 타다니. 빠따 머신인데.
훈현 씨도 인간 잘 안 하는 사람인데. 어,
아, 여기가 구리남양주 톨게이트 있는 데구나.
어.
여기가 차가 그렇게 막힌다는데.
준아, 골!
오! 하나 해주네 용병.
아니, 근데 안 넣었잖아.
석철 형이 넣은 거야?
아니, 안 넣었다니까?
아, 골 아니야?
아, 들어갔어?
어, 들어왔어. 나오잖아.
근데 어떻게 그물 위에 얹혀져?
뚫려 있는 거 아니야, 그물이?
위가?
어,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위에 얹혀진다고?
구멍 글로 나가서 걸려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간 거 아니야?
어, 나도 들어간 줄 알았는데 얹혀지길래 안 들어갔네. 들어갔네.
5일? 야, 우리 스코어 이런 적이 있었냐?
아니, 올해 계속 해야지. 계속 이겨야지.
5-3 아니냐, 근데?
아, 우리 두 골이나 먹혔지? 아, 이분은 왜 이렇게 뛰어? 오!
오!
근데 어깨 싸움이긴 해.
안 다치면 돼.
나였으면 안 불었어.
태연이 불고 뒷짐지잖아.
멋있어.
그냥 저렇게 하면 된다고.
근데 항의 존나 하면 쟤도 뒷짐 풀 거야? <laughs>
아니, 뒷짐 지고 항의 받으면 돼.
아, 근데 버닝에서 그 윤규 맞나?
이렇게. 문이? 응.
윤규 선배 있지?
어.
윤규가 맨날 인사드리는 그분도 저렇게 뒷짐 지고 <laughs> 심판 보던데 롱패딩 입고 똑같던데 내 포즈가.
어. 태훈이 감명 깊게 봤나 봐. 아, 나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코 아니야?
어, 이커.
주머니 손 넣고 있냐? 아니, 빼고 있냐?
주머니에 손 넣어.
넣어야겠다. 아, 건강적인 안 했지.
누가 본다고. 아, 좋다. 아, 너무 급했잖아. 상대팀이 있지만 아쉽다.
아, 여기 괜찮은데 바람 부니까 미치겠네. 바람 너무 차갑네.
바람만 안 불면 안 춥긴 해.
아,
아, 씨, 범규 좋다. 아니, 뭐 범규가 좋네.
왜 좋아하는지.
어제 좋은 꿈 좀 꿨나? 아따, 춥다.
어우, 나 진짜 춥다. 아, 감기, 가려던 감기 다시 컴백하긴
갈근탕 이런 거 없어, 집에?
갈근탕이 뭐야?
엄마? 갈근탕을 몰라?
그게 뭐야?
갈근탕 먹으면 진짜 묵은 감기 다 싹 나.
그게 뭐니, 갈근탕?
갈근탕에 환도 있고 탕 그 액체도 있거든?
아우, 막 갤포스 같은 거야?
아, 환도 있고 그 아니 갤포스 아니야. 그냥 쌍화탕 같은 거거든? 근데 감기에 직방이야 진짜.
어.
잘 맞는 사람은 먹으면 바로 나. 근데 우리 가족은 다 잘 맞더라고.
아,
우리 가족 국민 감기야.
국민감기라고?
어, 우리 집 국민 감기야.
아, 국민감기약이라고?
우리 집. 어, 석철이 형 아프겠는데. 오케이 컷. 오케이 컷. Good.
네.
늦었다. 심지어 너무 붙였다. 늦었는데.
아, 심지어 패스였다. 야,
슛? 어? 들어갔네? 태현이 형 3미짜리 다가온다고 만세하는 거 보소.
아하.
5대4? 5대3?
오빠. 교체해달래.
누구야?
아, 태훈이랑 해줘, 태훈이랑.
<laughs> 태훈이랑 유채야? 야, 너 손 괜찮겠냐? 나 장갑 꼈는데도 손 시려운데?
아, 그렇네. 너 안 갈 건데 내가 왜 뺏었지?
그러니까. 아, 야, 이거 1컷씩 부탁해. 장갑 있는 사람한테.
어, 알아서 잘 내려갔네.
우와, 미쳤다. 장갑 하나 사야겠다. 이거 겨울용 장갑이 아닌가?
아, 아, 아니 너무 정신없이 나는 짐을 제대로 안 챙기고. 옷도 내가 옷 하나 더 가지고 온 줄 알았거든? 여기 하나 더 입으려고.
응.
근데 목도리를 두 개를 가져왔잖아.
아, 오?
어? 해야지, 이거 해야지.
뭐야? 노업이야?
그런가 봐.
업사이드, 업사이드.
뭐야, 씨. 진즉 말해지.
근데 이거 4명 다 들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여기 찍혔나? 아, 나 방금 업사이드 잘 찍었나? 20분. 2쿼터 20분.
말하면 기억하는 거야, 뭐야?
어?
어차피 그것도 영상에 남겨서.
기억나지?
기억하려고 말한 거야.
어, 2쿼터 20분.
220.
어, 2월 20일.
응?
그런 식으로 기억하면, 연관해서 기억하면 기억이 오래 간단다.
나 감기 다 생길 것 같은데.
생강 없어, 집에?
생각 있어.
생강차 이런 거 마셔.
어, 그거는 맛만 있어.
그리고 찬물을 절대 마셔서는 안 돼.
어,
태훈이가 공미로 올라왔구나? 아닌데?
어, 맞아.
어우, 예술이야.
어떻게 저렇게 갔냐?
아우, 이것도 예술이야. 늦어. 저런 패스하면 너무 늦어. Delay가 돼, 저런 패스.
으,
이런 패스하면 맥이 커터가 돼. 이런 패스가 좋지. 좋다.
어.
좋다. 일단 노콜. 그냥 슛해.
그래도 반대로, 반대로 바로! 아!
아, 나 슛이 맞았어. 어중간하게 잘릴 것 같았어, 패스하면. 오, 끝날 때 다 됐네.
아, 감기 걸리긴 하는데. 너네 쉬는 동안 나 차에 좀 있어.
목도리를 하나 더 가져와.
목도 가져서 뭐해?
어디든 감싸.
아, 핫팩도
핫팩 없는 게 크다.
아,
벌써 목요일이구나. 그러니까.
아, 제발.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건너가지. 어?
어?
이게 된다고?
해야지, 해야지. 에?
와, 세현이 풋살만 하더니 골대 좁게 쓰네.
너무 아플 것 같아, 오늘 추워서.
저 용병분 뭐하노?
어, 너무 아프다.
오, 씨, 멈춰야 돼. 와, 이건 못 견뎌.
끝내야겠다. 터치 장갑이 아니구나.
이렇게 해야 돼. 개 아프겠다. 와, 난 저거 맞았으면 집에 가고 싶었을 것 같아.
끝내, 끝내.
끝내?
좋아. 그래,
영상도 끝내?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게.
어, 영상은 하지 말아야지. 영상은 진짜 아니지.
와, 상남자다. 이걸 1분도 안 돼서 극복해? 이 고통을? 당신은 남자입니다. 끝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끝나.
안 끝났네. 이렇게 플레이를 한다고? 저 사람한테 가면 공이 어떻게든 끊기네. 이분도 은근히 발재간이 좋아. 통통해서 못할 줄 알아.
아,